그 맑고 환한 밤중에 천사 내려와 그 손에 비파 들고서 다 찬송하기를 평강의 왕이 오시니 다 평안하여라. 그 소란하던 세상이 다 고요하도다.
안녕하세요. 유아부 친구들 강도사님입니다. 오늘은 대림절 세 번째 주일입니다. 우와, 예수님이 오신 성탄절이 진짜 진짜 얼마 남지 않았네요. 오늘도 우리 함께 예배드리며 예수님의 탄생을 더 많이 기뻐하는 시간을 가져볼까요? 그럼 가장 먼저 하나님께 나의 믿음을 고백해드리는 시간인데요. 우리 친구들 각자의 자리에서 가장 예쁜 모습으로 사도신경송 올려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되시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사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네, 하나님께 드리는 우리 친구들의 믿음의 고백 너무나 잘 들었습니다. 우리 친구들의 믿음이 이렇게나 많이 성장했다니 너무나 기쁘고 감사하네요. 이제는 하나님을 생각하며 찬양을 올려드리는 시간입니다. 함께 찬양을 올려드릴 친구들은 자리에서 점프하고 일어나 주세요. 그럼 오늘도 씩씩한 동작과 큰 목소리로 하나님께 찬양 올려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유아부 친구들, 율동 준비! 빛나!
높이 높이 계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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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영광 영광 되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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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기뻐하며 주를 찬양, 감사하며 주를 찬양, 왕 되신 나의 하나님께 찬양 드리세. 높이 높이 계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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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영광 영광 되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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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기뻐하며 주를 찬양, 감사하며 주를 찬양, 왕 되신 나의 하나님께 찬양 드리세. 기뻐하며 주를 찬양, 감사하며 주를 찬양, 왕 되신 나의 하나님께 찬양 드리세.
하나님 내게 주신 기쁨이, 하나님 내게 주신 감사가 날마다 내 마음에 찬양으로 울려 퍼져요. 기쁨 가득 찬양하며 할렐루야 아멘. 감사 가득 찬양하며 할렐루야 아멘. 날마다 내 마음에 찬양으로 울려 퍼져요. 하나님 내게 주신 기쁨이, 하나님 내게 주신 감사가 날마다 내 마음에 찬양으로 울려 퍼져요. 기쁨 가득 찬양하며 할렐루야 아멘. 감사 가득 찬양하며 할렐루야 아멘. 날마다 내 마음에 찬양으로 울려 퍼져요. 기쁨 가득 찬양하며 할렐루야 아멘. 감사 가득 찬양하며 할렐루야 아멘. 날마다 내 마음에 찬양으로 울려 퍼져요.
짝짝짝. 사랑하는 유아부 친구들, 귀한 찬양 너무나 잘 들었습니다. 이젠 자리에 예쁘게 앉아볼까요? 네, 자리에 앉아서 숨찬 가슴을 조금 가라앉히고 우리 친구들 찬양 드리는 모습이 너무나 씩씩하고 너무나 예뻐서 하나님께서 너무나 기쁘게 받으셨을 거예요. 자, 이제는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 듣는 시간인데요. 오늘 어떤 말씀을 통하여 우리 친구들을 만나주실지 기대하며 우리 귀 쫑긋하고 말씀 들어볼까요? 말씀 구호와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강도사님 따라해 주세요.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 말씀을 들어요.
목자들이 양을 돌보고 있었어요. 가이사 아구스도 왕이 호적하라는 명령을 내렸다는 소식 들었나? 들었지. 그 명령 때문에 사람들이 몹시 바쁘더군. 온 동네가 소란스러워졌어. 목자들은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며 양떼를 지켰어요.
깜깜한 밤이 되었어요. 목자들은 졸린 눈을 비벼가며 양떼를 돌보고 있었어요. 아, 너무 졸린걸. 그러게, 잠이 쏟아져. 그때였어요. 목자들 곁에 천사들이 둘러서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주변이 환해지기 시작했어요. 이게 무슨 일이지? 큰일이 난 게 분명해. 얼른 도망가자고. 목자들은 무서웠어요. 그때 천사가 목자들에게 말해요. 무서워하지 마세요. 온 백성에게 전할 큰 기쁨의 소식을 여러분에게 전합니다. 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온 백성에게 전할 큰 기쁨의 소식이라고요? 목자들은 천사의 말을 듣고 깜짝 놀랐어요. 오늘 다윗의 동네에 여러분을 위해 구주가 나셨어요. 천사는 기쁜 소식을 전해주었어요. 바로 그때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수많은 천사들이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 중에 평화로다. 우와, 대단해. 정말 멋져. 내가 천사들이 찬양하는 걸 보다니. 목자들은 놀라고 또 놀랐어요. 잠시 후 천사들은 하늘로 올라갔어요. 천사들이 올라간 후 목자들은 서둘러 움직였어요. 우리 빨리 베들레헴으로 가보세. 우리에게 말씀하신 대로 구주가 태어나셨는지 보러 가자고. 좋은 생각이네. 자, 서둘러. 목자들은 부지런히 발걸음을 옮겼어요. 그리고 베들레헴에 도착한 목자들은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찾기 시작했어요. 목자들은 여관에 도착해서 문을 두드렸어요. 똑똑똑, 여기 혹시 갓난아기와 아기의 부모가 있나요? 아니요, 우리 여관에는 없어요. 그렇군요. 감사합니다. 목자들은 아기가 없는 것을 확인한 후 다른 여관으로 갔어요. 목자들이 여관문을 두드리며 말해요. 혹시 여기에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가 있나요?
아, 여기 있어요. 여관 주인은 목자들을 안내했어요. 놀랍게도 그곳에는 천사가 말한 대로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와 부모가 있었어요. 목자들은 두근두근 떨리는 마음으로 마리아와 요셉에게 말했어요. 저희는 목자입니다. 저희가 양떼를 지키고 있을 때 수많은 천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놀라운 일이 있었어요. 맞아요. 그리고 천사는 우리에게 베들레헴으로 가라고 말했어요. 그곳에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가 있는데 그 아기가 우리를 위해 오신 그리스도라고 했어요. 요셉과 마리아는 목자가 전해준 말을 듣고 깜짝 놀랐어요. 목자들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어요. 천사가 전해준 이야기가 모두 사실이었어. 정말 멋진 일이에요. 목자들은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우리에게 놀라운 일을 보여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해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 찬양합니다. 그렇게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감사드렸어요.
사랑하는 유아부 친구들, 오늘 말씀 잘 들었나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 많이 사랑하셔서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 우리 친구들, 우리를 위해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을 생각하며 우리 더 많이 감사하고 우리 하나님을 더 많이 찬양해요. 그럼 오늘 말씀과 예배는 여기서 마칠게요. 우리 마지막 인사 나눠요. 사랑하는 유아부 친구들, 점점 추워지는 날씨에 감기 꼭꼭 조심하고요. 건강하고 씩씩한 모습으로 한 주간 지내다가 우리 다음 주 예배 시간에 다시 만나요. 그리고 또 하나, 우리 친구들 강도사님이 약속할게요. 우리 친구들을 위해, 유아부를 위해 매일매일 하나님께 기도할게요. 우리 친구들도 약속해 주세요. 강도사님을 위해, 유아부를 위해 매일매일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야 한다고 아셨죠? <laughs> 우리 약속했어요. <laughs> 그럼 사랑하는 유아부 친구들, 가장 예쁜 기도 모습으로 우리 함께 기도드려요. 우리 친구들 가장 예쁜 기도 무릎과 가장 예쁜 기도손, 그리고 가장 예쁜 기도 눈으로 네, 준비되셨죠? 기도드릴게요. 하나님, 이 땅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너무나 감사해요. 예수님이 오신 성탄절이 진짜 진짜 얼마 남지 않았어요. 성탄절을 기다리며 하나님께 더 많이 감사하고 하나님께 더 많이 찬양하는 저와 유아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